오케이. 잠깐만요. 메이플 창이 왜, 왜 여기 왜 이렇게 틈이 발생한 거지? 뭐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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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된 거지? 메이플 화면이? 뭐지? 아, 이거 메이플 창 문제가 아닌데, 이거? 어. 메이플 창 문제가 아닌데? <laughs> 어, 그냥 이렇게 비어 있는데? 뭐지? 기다려봐. 그러니까 뭔가 잘려있어. 지금도 뭔가 잘려있어. 그냥 잘려있는데? 어. 뭐지? 이 불편한 이 골짜기 이게 대체 뭐지 이거? 이러면 괜찮습니까? 어, 괜찮다. 오케이. 오, 이 불쾌한 골짜기 방금 뭐였냐? 어. 이 불쾌한 골짜기 뭔데? <laughs> 가자. Let's go. 일 쾌하고 쳐야 돼요. 자, 이거 하고 펀치킹 하러 가겠습니다. 바로 이제 레벨업 달려보자고. 아, 근데 나 매포 더 필요하네. 나 이거 더 뚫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 캐시 또 충전해야 돼. <laughs> 아니, 아, 오억 있잖아. 아, 이러면, 이러면 할 수 있겠다. 음, 매포 바꾸면 되니까. 이건 뭐지? 군단장 안드로이드. 음. 루나 매포시 삼천사백입니다. 지금 개비싸요. 음. 지금 너무 비쌉니다. 아, 지금 이것도 경험치 아까워요. 여러분들 이거, 어, 이게 옷가경 이거 해야 됩니다. 오늘. 어, 옷가경. 옷가경 먹어야 돼요. 옷가경. 여러분들 옷가경이라고, 어, 외워두시면 됩니다. 옷가경. 다 옷가경이라고 불러요. 근데 진짜로.
오디움 덜 했다고? 구라치지 마. 어떻게, 어, 어. <laughs> 고맙다. <laughs> 고, 고맙다. 덕분에 알았다. 덕분에 다시 오디움을 가게 됐어. 피에스타요? 피에스타가 뭐지? 아, 이거. 아, 이제 상관없어. 렙업 할 거라. <laughs> 어, 이제 상관없어. <laughs> 이제, 이제 렙업 할 거라 상관없어요. 오늘 하루는 그냥 쓰지 뭐. 음, 오늘 하루는 그냥 flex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또 해야 되네. 실화? 렙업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곧이에요. 이거 하고 이제 그것만 하면 됩니다. 펀치킹만 치면 돼요. 이렇게 다 하고. 다 왔습니다. 아, 근데 나 배고프다. 나 뭐 먹지? 나 배고파. 나 비빔밥만 먹었더니 너무 배고픈데? 뭐야. 아, 진, 아, 당첨된 거 축하합니다. 진격 캐논이랑 같은 코디 할 수 있대. 아니, 이거 당첨 뭐야, 이거? 비티가 아니야, 이거? 음. <laughs> 이거 당첨됐나 보네. 형 고마워. 축하한다. 사냥터? 음, 그때 봐야 될 듯? <laughs> 밥 먹으려면은 근데 어차피 다섯 시에 잠 올걸요? 지금 자도 절대 잠 안 올걸? <laughs> 지금 자도 어차피 다섯 시에 잘걸요?
내일 먹을 거 사오자고? 아, 내일은 보니까 밥 먹을 시간도 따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서 밥은 먹으면서 해야지. 어차피 테서브, 테서퍼클은 퍼클이 아니라서 테서에서 그냥 이제 그 각자 시간대로 이제 최대한 그거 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일단 여기 컷. 음. 업하려면은 몇 제액 해야 되나요? 제액 안 해도 됩니다. 오늘 일 킬로 다 끝낼 거예요. 아, 근데 에테렌을 막상 보니까 개별로다. 어떡하냐? <laughs> 야, 아케인 막상 보니까, 아, 이거 아케인이래. 에테렌을 보니까 개별로임. 어떡하지? 돈 존나 깨질 것 같은데 진짜. 와, 진짜 스펙 존나 안 올라간다. 좀 충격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니까. 아, 근데 무릉을 꼭 깨고 싶긴 하다. 내 컨텐츠에 또 메인 컨텐츠 하나가 무릉이 돼버리고 말았어. <laughs> 왜 물약을 안 먹지 근데? 나 마나, 마나통 안 해놨구나.
신캐 바보 신캐는 바보다. 천 원이나 받아 먹어라.
<laughs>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 thank you 합니다. 오케이. 일 캐까지 완료. 좋았다. 오, 구십구 점 육팔구. 되겠지 당연히? 일단 매포도 바꾸고 기다려봐. 오, 야, 또 떨어졌다. 음. 계속 지금 유동 심하다 지금. 유동 심하다. 유동 엄청 심하다. 이십오 개? 모자라네?
참아야겠다 이러면은. 참자. 공오포가 너무 크다. 참아야지 뭐. 이거 참고 기다려봐. 블링크. 렙업 하자.